진짜 싸웠어요.
아, 너무 똥 쌌다, 근데. 근데 진짜 야투가 다 들어가갖고, 씨. 어이!
저희도 신기했어요.
100%야, 진짜. 야투가 100%가 말이 안 돼.
아, 진짜 막판에 실책만 아니었어도 해볼만 했었는데 진짜 아까웠어요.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얼마나 잘했어. 아, 힘들어, 씨. 아이! 파울인데. 오. 야. 높다, 높아. 에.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나 때문에 질 뻔했어. 진짜. 한 번 더? 알겠어. 아, 패스 좋아. 에이! 잘해. 확실히 재밌다. 여기 확실히 재밌어. 지원. 됐어. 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여기 땅바닥 조심, 땅바닥 조심. 진짜 미쳤다. 어떻게 저렇게 뛰지?
이거 릴리즈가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추가 자유투. 오, 나이스 리바. 정민규. 아이! 깔끔해. 이상한 거 아니야? 오케이. 핸드 체크. 어우, 조심. 어우. 야, 재현 나이스. 아쉬워, 아쉬워. 어이! 야! 오우, 쉣. 그러니까, 둘 다 잘했다, 이건. Good 수비. 재원! 에이! 카메라 봐줘, 카메라 봐줘, 카메라 봐줘! 개자식. <laughs> 아이고.
됐어. 아이고, 까비. 붕. 야, 빠졌어, 빠졌어. 안에 많다, 안에 많다. 3초 조심해라. 아이, 아, 좋다. 괜찮아? Good.
외모는 되게 앳된데 그렇지 못한 실력을 가지고 더 놀래요.
진짜. 그러니까. <laughs> 실력은 사실 제일 형인데.
3점 되게 잘 쏜다.
그러니까.
3점 진짜 잘 쏜다.
아이, 그냥 잘해, 농구를. 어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오, 파울 맞아, 파울 맞아, 파울 맞아. 블로킹, 블로킹.
3점을 맞고자 앞으로 붙으면 돌파가 빠르고 돌파를 막고자 뒤쪽에 살짝 버티면 3점이 은근 뒤쪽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쭉 나가서 할 수가 없어. 아이, 날렸다. 아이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 뭐 어떻게 막아야 돼, 그냥. 뒤에 믿고 맡기는 거지.
그러니까
차라리 슛 맞고 돌파를 이렇게 맡기고 주는 게 나아. 반대, 쭉. 됐어. 아, 잘 써. 성함을 모르겠네. 아, 잘 봤어. 에이원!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팀이야?
<laughs> 다 접전이야. 넣어줘! 아이고. 해줘! 아, 이건 violation 맞아. Violation 맞아, violation 맞아. 맞기 전에 움직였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냥 럭비처럼 하지 그래. <laughs> Violation이 왜 있어? 아, 좋아. 쭉! 아이고. <laughs> 왔어. 간다. 어이! 파워리바! 어이! 지원! 전팔, 전팔.
왔어. 아우, 까비. 요즘 파울.
둘 다 카운터 한 방씩을 못 날리는
아, 무섭다, 무서워, 애들.
짬뽕 백인데.
오오오오. 오, 파울. 이거는 슈팅 파울. 이거는 슈팅 파울. <laughs> Good shot. <laughs> 아, 둘이 싸우지 마세요, 아저씨들. 아이! 야! 개 높아.
굉장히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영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 하나 더 잡힌다. 걸렸어. 어, 좋아. 아이, nice kick out. 아, 나이스 스크린. 어, 내렸어, 내렸어. 파울. 아, nice screen, nice screen. 팀 파울 있으니까 재밌긴 하다.
확실히 더 신경 쓸 게 있어서
어, 그러니까. 어. 그냥 무지성으로 <laughs> 파울을 했었는데.
사실 픽업도 약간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안 해서 그렇지 만약에 진짜 만약에 하면은 그냥 늘 것 같은 파울 하면 늘 것 같은 파울.
어. 그치, 하면은, 그치. 맞아. 사실은 그렇게 하면 맞지. 오. 안 다치게 하는 게 좋아. 안 다치게 하는 게.
음.
아, 그러네요. 다음은 둘 다 팀 파울입니다. 자유투 개싸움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접전인데?
어, 그니까. 그죠. 역시 대회 뛰는 애들은 뱅크를 잘 써요. 에? 지원 보여줘야지 뭐 하는 거야. <laughs> 3 보여줘요, 3. 아이, yes! <laughs> 반대. 됐어. 와, 존나 잘 쏴.
와, 쓰리 누가 났어 방금?
왜 이렇게 잘 쏴? 저 11번. 아, 누군 성함 모르겠어.
아, 혜성같이 나타나서 슛을 계속 던져주시는데 당첨.
아니, 원래 그 픽업 초창기에 엄청 많이 왔던 사람이래. 근데 나는 잘 모르겠어.
아, 진짜?
정훈 씨인가?
처음 봤어.
정훈 씨가 아닌가? 이거 하나 막으면 돼, 하나 막으면 돼, 하나 막으면 돼. 그렇지, 파울 없이 가야지.
하나 더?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4초, 3초!
아, 파울이래요. 자체콜, 오케이. 그래, 하나 갖다 놓은 게 좋겠다. 20초? 20초? 네. 그 옆에 거기나, 거기나, 거기나. <laughs> 머쓱. 머쓱 부탁드려요. 빨리 봐.
대회처럼 경기를 지금.
<laughs> 클러치야, 클러치!
타임은 7차전이야.
그니까. 아이!
저희 팀은 늘 7차전이었어요.
<laughs>
<laughs> 너무 힘들어요, 저희 팀. 진짜 열심히 했어요, 맞아요.
그니까 계속 접전이야, 뭔가.
와, 오, 오, 와.
너무 비워준다, 너무 비워줘. 아, 오! 에이! 오, 미쳤다.
야, 오늘 MVP다, 오늘 MVP.
존나 잘한다.
맞으면서도 올라가는 게 다 들어가.
밸런스가 진짜 좋다.
보통 저렇게 떨어지면 다치는데 사람들이 안 다치고
난 이미 발목 나갔어. 아, 진짜 미쳤다. 존나 잘한다.
내구성도 좋아.
Thank you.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오. 사이드! 아유. 블랙 대 네온 5쿼터 19대 17로 블랙이 승리하였습니다.